안녕하세요. 채널 EVP입니다. 오늘은 이 시뮬레이션에 관련돼서 보충 설명 관련 영상을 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저한테 메일이 하나 와가지고 그 메일을 좀 확인하고 바로 이렇게 좀 간단한 내용이라서 바로 촬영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요. Tool 관련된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제 tool을 이제 끼워야 되는데 이게 간혹 컴퓨터마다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 기능이. 그러니까 여기 tool 관리 들어가시게 되면 원래 기본적으로 여기 tool을 이제 설정을 하고 나서 얘를 이제 드래그 잡아 끈다는 표현을 쓰 잡아 끌어가지고 갖다 꽂으면 되거든요. 근데 간혹 이게 안 되는 그런 컴퓨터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당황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 방식을 쓰시면 안 되겠고, 그래서 이제 1번 공구를요, tool 매거진에 꽂아야 되잖아요. 1번에다가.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tool turret에 추가라는 기능이 있어요. 이 버튼 눌러주시고 1번을 선택해 주시면 1번에 꽂힙니다. 마찬가지 2번도 이런 3번에 꽂고 싶다 그러면 tool turret에 추가에 3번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겠어요. 이동 설치죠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근데 간단하죠? 그리고 제거할 때는 이 제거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, 이런 식으로 해서 공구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설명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